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부터 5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부터 56절까지 말씀, 39절에서부터 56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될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는 그 예언을 들었습니다. 마리아가 그 소식을 듣자마자 급히 황급히 엘리사벳에게로 갑니다. 지난 시간에 본 본문 36절을 보게 되면 엘리사벳은 친족이라 합니다. 마리아의 친족. 그러니까 뭐 이게 사촌일지 육촌일지 팔촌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친족이에요. 그래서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될 것이다, 잉태하게 되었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급히 찾아간 곳이 엘리사벳인데, 다시 오늘 본문으로 와가지고요. 39절을 보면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하면서 이제 엘리사벳 집으로 가는데 옆 동네가 아니에요. 유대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이 있는 곳을 지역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사벳 남편 사가랴가 제사장이거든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제사를 돕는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성전하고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유대 지방에 살았습니다. 성전하고 가까운. 근데 마리아는 저 북쪽 끝에 있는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사흘길입니다, 걸어서. 성경에는 아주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지만 이 여자가 임신한 몸으로, 이때가 뭐 정확하게 뭐 임신한 지 얼마큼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급히 이제 그 사흘길이나 되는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중차대한 일을 의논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마 엘리사벳하고 마리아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 생겼다. 그럴 때 누구하고 의논해야 되는데 생판 모르는 사람하고 의논합니까? 아니죠. 가까운 사람하고 의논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내 비밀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한테 찾아가기 마련인데 마리아는 그 사람이 엘리사벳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멀리 살아요. 사흘길을 걸어야 갑니다. 그런데도 뭐 그걸 주저하지 않고 사흘길을 걸어가가지고 엘리사벳을 만나게 되는데, 아마 엘리사벳을 만났던 이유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운 사이이기도 했고, 또 중요한 것은 가브리엘 천사가 분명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네 친족 엘리사벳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졌다고. 그러니까 동병상련, 뭐 이게 좀 적당한 표현인지 모르지만 비슷한 처지가 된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졌고 내 친족 엘리사벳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유대 땅으로 이제 내려가서 엘리사벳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사벳을 만나게 되는데 나이 차이가 제법 있는 사이예요. 마리아는 10대 중반에 있는 어린 소녀고 엘리사벳은 정확하게 나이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제 꽤 나이가 중년으로 넘어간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아마 뭐 이모 조카 정도 차이가 되는 그 정도 차이 나이일 겁니다. 그렇게 두 여인의 만남 속에서 그 태 속에 있는 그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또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내가 마리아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당신 뱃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 뱃속에 있는 내 아이가 너무 기뻐서 아주 춤을 춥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자, 이제 42절을 보게 되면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참 복된 여자로구나.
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 보세요. 아직 결혼도 안 한 여자입니다. 아직 자기 약혼자와 잠자리도 안 했어요. 근데 덜커덕 임신을 했습니다. 남들이 보면 간음한 더러운 여자라고 여길 겁니다. 잘못하면 돌로 맞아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네가 복이 있다 말합니다. 이 말은 남의 얘기라고 그냥 편하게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끔 그런 사람들 있죠. 남의 얘기라고 그 사람 그 속마음도 헤아리지 못하고 그냥 남의 얘기라고 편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물론 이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지금 마리아의 사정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사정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마리아의 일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꼭 복된 여자라, 복을 받은 여자라고 말하기가 힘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낳자마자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어린 핏덩이를 살리려고 아마 몸조리도 제대로 못했을 거예요. 급히 애굽으로 그 먼 길로 피난을 떠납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또 물론 예수님을 낳으러 가는 과정도 마찬가지예요. 만삭이 된 여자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갑니다. 뭐 여관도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근데 아기를 낳자마자 헤롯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하니까 그 핏덩이를 들고 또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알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남편 요셉이 일찍 죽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 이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이 성년이 되어서 마리아의 이야기는 종종 나옵니다만 요셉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어요. 아마 일찍 죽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그러니까 마리아는 젊어서 일찍 과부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과부가 되는 것이 어려운 일인데 이 당시에 과부가 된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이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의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이 끔찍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는 모습을 보아야 했습니다. 복되다고 할까요? 이 여인의 일생을 놓고 아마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참 복도 지지리도 없는 여자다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고 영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마리아는 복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구원의 역사, 그 시작이 마리아의 태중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놀라운 영광스러운 일 중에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참 어려운 일이고 참 딱한 일입니다만, 그러나 영적으로 봤을 때는 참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형편을 이야기할 때 인간적인 관점에서만 보고 내 형편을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하나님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믿지도 못하고 아주 뭐 세상에서 아주 아주 못된 짓 하면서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돈 좀 있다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아주 착각입니다. 좀 어려워요, 반대로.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고 삽니다. 그건 복된 겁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인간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좀 필요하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참 복이 있다, 마리아에게 여자 중에 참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자 이번에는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들 기독교 전통에서 마그니피카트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마리아 찬가라고, 그러니까 46절부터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 마리아 찬가가 아주 교회 전통에서 아주 중요한 찬송으로 불려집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아침 저녁으로 이 찬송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렸고요. 또 이 쭉 음악의 역사 속에서, 클래식 역사 속에서 이 마리아 찬가 가지고 만든 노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이 찬송인데, 찬양인데, 마리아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뭐라고 찬양하냐면 46절하고 47절 보게 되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고 내 마음이 구주를 기뻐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방금 말씀드립니다만 예수님의 모친으로서의 마리아의 삶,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의 마리아의 삶이라고 하는 삶, 그 인생은 참 힘든 삶이었습니다. 평탄치가 않았어요. 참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인간적인 관점이고요. 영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참 힘든 삶입니다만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참 은혜로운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던 거는 나 같은 비천한 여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가 뭐라고? 세상에 잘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저 궁궐에 있는 저 왕비, 뭐 엄청난 귀족의 딸, 엄청난 학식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 여자들, 엄청 세상에 그 잘난 사람들 다 많은데 그 잘난 사람들 다 내버려 두고 나처럼 비천한 시골 여자, 나처럼 보잘것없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내 태로 하나님의 아들을 품게 하시고 내가 그 아들을 낳은 그 아들이 이 온 우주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그 놀라운 사실이 참 놀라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뭐라고 찬양하냐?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데 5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흩어버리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자들. 하나님께서 제일 미워하시는 죄가 교만이거든요. 물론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려서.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잘난 척 좀 하고 뭐 자랑 좀 하고 이걸 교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큰 죄악이에요. 죄악 중에서. 우리가 로마서 1장을 보게 되면 로마서 1장에 인간의 죄악들을 쭉 나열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방인의 죄가 무엇이냐? 이방인들이 못된 짓하고 뭐 간음하고 뭐 어쩌고 어쩌고 이래서도 물론 죄인입니다만 제일 큰 죄는 뭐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게 이방인들의 죄예요. 그래서 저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 이게 바로 교만이죠. 교만의 죄가 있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죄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교만의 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는 그 잘난 사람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의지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자기가 가진 돈을 의지한다든지 자기의 권력을 의지한다든지 자기의 뭐 출세, 뭐 명예, 뭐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사람들, 자기 주변에 있는 인맥을 의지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다 흩어버리신다 합니다. 다 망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그것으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으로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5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시고 반대로 비천한 자를 높이신다 말합니다. 그리고 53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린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지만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신다 이렇게 합니다. 이 말씀은 지금 실제적으로 돈이 많으냐 돈이 적으냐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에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냐, 자기 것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것, 가진 재물, 가진 권세, 가진 인맥, 이걸 의지하는 교만한 사람이냐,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마리아가 이뻤던 거예요. 마리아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뭐 구체적으로는 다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아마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던 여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했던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귀족도 아니고 왕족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인간적인 관점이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러한 마리아가 참 귀하게 보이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리아한테 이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말씀은 2000년 전 마리아에게만 벌어진 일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벌어지고 있는 역사예요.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대단합니까? 우리가? 뭐 대단해요? 나보다 잘난 사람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나를 먼저 사랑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된 그 때를 생각해 보면 참 기적이 아닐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도무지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사람을 잘 만났다든지 어떻게 좋은 기회가 생겼다든지 그래서 복음을 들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니면 내가 모태신앙이라 할지라도 내가 모태신앙이라고 다 하나님 믿나요? 모태신앙 몇 대째 믿는 사람인데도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내가 믿은 게 참 은혜입니다. 기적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기적이에요. 제가 아는 어느 장로님 고백인데요. 이북분이에요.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인데 그 옛날 그 선조 때 선교사가 오셔가지고 딴 쪽 마을로 가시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그 자기 할아버지 사는 그 마을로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믿게 된 거예요. 그분이 만약에 원래대로 딴 쪽 마을로 갔으면 아마 못 믿었을지도 모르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자기 집 마을로 오셔가지고 믿게 됐다. 다 기적인 거예요. 내가 믿게 된 게 다 기적인 겁니다. 그 마리아의 찬가, 하나님께서는 이 비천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벌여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이 고백을 늘 하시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